천년의 시간을 고즈넉이 간직한 마을이 있습니다. 옛 한옥이 잘 보존된 함평 모평마을인데요. 천지가 함평만 같아라. 호남가의 첫 대목을 장식할 정도로 유서 깊은 고장 함평. 그 이름은 모평마을에서 유래했습니다. 파평윤 씨의 집성촌인 이 마을. 이 수벽사는 고려의 장수 윤관을 모시기 위해 후손들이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마을에 처음부터 파평윤 씨가 살았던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곳이 모씨하고 방씨들이 주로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지방에 이렇게 토세력이었던 모씨들이 윤씨가 들어옴에 따라서 함평의 향교가 있는 외대야 쪽으로 모씨들은 옮겨가고요. 지금까지도 윤씨의 마을 그러면은 전라남도 함평군 모평마을을 대표적으로 꼽게 되, 되었습니다.
모평마을에 심겨진 아름드리 나무들. 해보천을 따라 밀밀히 들어찼습니다. 너른 평야 위 한 조각 구름 같은 숲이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윤씨들이 와서 보니까 이쪽 풍수지리가 연소혈의 자리고 저쪽 맞은편에 그 형국이 독수리 형국이어서 나쁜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나무를 심어서 이 연소혈의 자리를 감추는 개념으로 그렇게 비보린 개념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지혜로운 선조들이 세심히 가꿨던 이 마을. 그 미덕을 아는 사람들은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과거의 흔적과 공생하고 있습니다. 이 영양제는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역사와 여유가 함께 녹아있는 곳이죠.
의병 활동을 일으켰던 시절에 면암 최익현 선생이 오셔서 음, 이 공간에서 같이 학문을 논하시던 공간이고, 안에는 편액이랑 이런 주련이 글씨가 남아 있는데요. 아주 잘 보관되어 있는 역사적인 공간입니다.
선조의 얼이 아늑히 서린 공간을 전승한다는 건 얼마나 뜻깊은 일인지 모릅니다. 현재 주거 공간으로 쓰이는 이 귀령재에도 내력이 있는데요.
구한말 기영제 윤자하 선생님께서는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대사헌이란 직위를 버리시고 낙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사시면서 같이 벼슬을 했던, 했었던 면암 최익현 선생님이 호남에서 의병을 일으킬 당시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이십니다.
되짚을수록 깊어가는 모평마을의 역사. 대숲 따라 자리한 이 천년 안샘이 모평마을의 흐름을 훤히 꿰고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마을 사람들이 특별히 아끼는 약수터라는데요.
편안하다라는 뜻의 이 안샘은 마을의 태동과 함께 같이 해온 생명의 원천이 되는 물입니다. 그래서 마을의 아녀자들이 이곳에 전부 모여서 빨래를 하고 물을 깃고, 그래서 마을 공동체의 중심이 되는 터가 바로 이 우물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 마을을 찾고 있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 들어 이 마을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풍요로운 인생을 찾고자 올해 오월부터 이 마을에서 사는 하상백 씨입니다.
인터넷을 보고 이쪽 귀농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됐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행복마을, 체험마을로 불리면서 우리 사무장님이 굉장히 열심히 인도해 주셔서 농업 체험도 하고 주민 화합이라든지, 그래서 성공적으로 만약에 제가 그 귀농을 하게 된다면은 이걸 계기로 해서, 이 프로그램을 계기로 해서 성공적으로 시골에 정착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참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자연과 어우러져 사는 재미를 알기 위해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진행 중인 이 마을. 오늘은 목공 체험 활동이 있는 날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프로그램 진행을 돕고 있는데요.
체험할 친구들은 중학교 친구들이 오는데 아이들 하면서 안전주의 특히 좀 주의해 주시고 그 아이들이 수는 한, 한 오십 명 정도 옵니다. 어, 선생님들하고 같이 합해서 그렇게 하고.
공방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공방에 와서 먼저 그 목공 체험을 했었고, 그리고 오늘은 특비, 특별히 학생들이 한 오십 명 온다 그래서 안전에 관한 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목공이 그 실습하는 데 있어서 좀 도와주려고 오게 됐습니다.
클릭 한 번이면 모든 물건을 받아볼 수 있는 세상. 평범한 선반이 우리 곁에 오기까지 거쳤던 과정을 되짚어 봅니다. 체험활동으로 도시와 농촌의 거리를 좁혀가는 모평마을. 앞으로 어떤 미래를 꿈꾸고 있을까요?
저희 마을에 숨겨져 있는 문화 자원들을 다 개발을 하고 해서 지금 현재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아우려서 그 새로운 문화, 문화를 만들어서 이제 도시민들에게 서로 어울리고 그리고 그분들이 자, 다시 찾아오고 또 생각이 나는 마을, 그렇게 발전해 가는 것이 저희 마을의 꿈입니다.
켜켜이 쌓인 선조들의 역사를 이어가면서 새로운 터전을 가꾸는 모평마을. 함평천지에 희망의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